최면치료에서 점진적 신체 이완 기법을 음, 해봅니다. 이 방법은 가장 보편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신체 이완 기법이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치료자가 내담자의 신체적 상황을 잘 살피면서 조심스레 천천히 유도를 해야 한다는 것이다. 눈을 감으십시오. 그리고 천천히 심호흡을 하십시오. 가볍게 숨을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뿜으십시오. 아랫배 쪽에 의식을 집중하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뿜으십시오. 가능하면 숨을 끝까지 들여 마셨다가 또 끝까지 내뿜도록 하십시오. 그러나 호흡을 하느라 긴장을 하거나 힘을 주지는 마십시오. 아랫배 속에 풍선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숨을 들이마실 때는 그 풍선에 바람이 들어가서 풍선이 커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동시에 숨을 내쉴 때에는 풍선의 바람이 다 빠져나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좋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계속 심호흡을 합니다. 이제 머리끝의 의식에 초점을 두십시오. 머리끝에 힘을 빼십시오. 이번에는 이마에 힘을 빼십시오. 눈꺼풀에 힘을 빼십시오. 눈동자에 힘을 빼십시오. 두 뺨에 힘을 빼십시오. 입술에 힘을 빼십시오. 혀에 힘을 빼십시오. 목구멍에 힘을 빼십시오. 치아에 힘을 빼십시오. 턱에 힘을 빼십시오. 목에 힘을 빼십시오. 어깨에 힘을 빼십시오. 두 팔에 힘을 빼십시오. 두 팔꿈치에 힘을 빼십시오. 두 손목에 힘을 빼십시오. 두 손바닥에 힘을 빼십시오.
열 개의 손가락에 힘을 빼십시오. 완전히 빼십시오. 이제 가슴에 힘을 빼십시오. 배에 힘을 빼십시오. 아랫배에 힘을 빼십시오. 가슴과 배와 아랫배의 힘을 완전히 빼십시오. 이제는 등의 힘을 빼십시오. 허리에 힘을 빼십시오. 엉덩이에 힘을 빼십시오. 허벅지에 힘을 빼십시오. 두 무릎에 힘을 빼십시오. 두 종아리에 힘을 빼십시오. 두 발목에 힘을 빼십시오. 두 발바닥에 힘을 빼십시오. 열 개의 발가락에 힘을 빼십시오. 완전히 힘을 빼십시오. 이제 당신은 머리끝에서 손끝까지 그리고 발끝까지 온몸에 힘이 빠졌습니다. 온몸에 힘이 빠진 당신은 몸과 마음이 편안합니다. 그 편안한 마음을 마음껏 느끼고 경험하십시오. 당신은 이제 무지개를 타고 있습니다. 무지개를 타고 있는 당신의 몸을 느껴보십시오. 경험하십시오. 가벼운 당신의 몸을 경험하십시오. 몸과 함께 당신의 마음도 가볍습니다. 느끼고 경험하십시오. 이제 당신이 타고 있는 무지개를 잘 보십시오. 무슨 색깔입니까? 그 색깔을 하나씩 보십시오. 무지개를 만져보십시오. 촉감을 느껴보십시오. 어떤 느낌이 있습니까? 색깔에 따른 촉감의 차이가 있습니까? 느끼고 경험하십시오. 그리고 각 색깔들의 냄새를 맡아보십시오. 무지개의 향기를 맡아보십시오. 진한 무지개의 향기를 맡아보십시오. 그리고 경험하십시오. 무지개 위에서 마음껏 뒹굴어 보십시오. 온몸의 무지개의 향기를 묻혀보십시오. 무지개의 색깔들이 당신의 몸을 감싸고 있는 것을 보십시오. 그리고 느끼고 경험하십시오.
무지개의 향기가 당신의 몸 안으로 파고 들어옵니다. 신기하게도 당신의 몸 안에서 무지개의 향기가 퍼져나갑니다. 느끼고 경험하십시오. 당신의 몸이 너무도 개운해짐을 느껴보십시오. 그리고 경험하십시오. 행복합니다. 이 행복한 기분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습니다. 느끼고 경험하십시오. 자, 심호흡을 하면서 온몸에 힘을 빼고 편안하게 느껴보십시오. 이제 그렇게 편안한 몸과 마음으로 최근에 있었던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가능하면 최근의 일이지만 과거에 시간이 많이 지난 일도 좋습니다. 당신이 기억할 수 있는 가장 행복하고 즐거웠던 순간을 생각하고 떠올려 보십시오. 그것을 떠올렸으면 오른쪽 엄지손가락을 들어보여 주십시오. 좋습니다. 손가락을 내려도 좋습니다. 당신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그때의 일을 잘 보고 경험하십시오. 그 일이 언제입니까? 어느 장소, 어떤 상황에서의 일입니까? 함께했던 사람이 있나요? 누구입니까? 그 사람의 얼굴을 한 사람씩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그 목소리들, 말들을 들어보십시오. 또 어떤 소리가 있습니까? 들어보십시오. 무슨 소리가 납니까? 그 소리를 듣고 느껴보십시오. 행복해하는 당신의 얼굴을 보십시오. 당신의 표정을 보고 느껴보십시오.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 행복을 가슴으로 느껴보십시오. 심장의 박동을 느껴보십시오. 당신의 가슴이 어떠합니까? 행복한 순간입니다. 행복합니다. 즐겁습니다. 느끼십시오. 경험하십시오. 행복한 순간이 언제까지 지속되나요? 그 순간, 순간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느끼고 경험하십시오. 당신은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 행복을 다시 한번 가슴으로 느껴보십시오. 자, 이제 당신은 곧 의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제 곧 의식을 회복하면 눈을 뜨겠다고 생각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이제 하나부터 다섯까지 수를 세겠습니다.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점점 더 강하게 의식이 돌아옴을 느끼고 마지막 다섯에서 눈을 뜨도록 하십시오. 하나, 온몸의 의식이 돌아온다고 생각하고 느끼십시오. 둘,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온몸에 새로운 에너지가 돌아옵니다. 셋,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온몸에 새로운 힘이 솟습니다. 동시에 곧 눈을 뜨겠다고 생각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넷, 이제 온몸의 의식이 돌아오고 새롭게 힘이 솟는 것을 느끼십시오. 그리고 곧 눈을 뜨겠습니다. 다섯, 눈을 뜨십시오. 눈을 뜨십시오. 자, 오늘 최면에 들어가는 점진적 신체이완 기법을 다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어, 눈을 감으시고 최면에 한번 같이 들어와서 이완해 보시는 것, 그리고 경험해 보시는 것을 초대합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십시오.